방탄소년단 멤버 지민의 열애설이 제기된 가운데 지민의 소속사 빅히트 뮤직이 8월 31일 KST 공식 입장을 밝혔다. 배우 송다은이 지민이 출연한 영상을 올리면서 두 사람의 열애설이 다시 불붙었고 여러 추측이 쏟아졌습니다. 아파트 엘리베이터 앞에서 지민을 기다리는 송다은의 모습을 포착한 지민은 송다은을 보고 놀라며 어머, 무서워요. 제가 오는 줄 알았어? 일부러 말 안 했어요. 라고 댓글을 남겼습니다. 빅히트 뮤직은 공식 성명을 통해 소속 아티스트와 관련 배우에 대한 존중의 차원에서 즉각적인 입장을 밝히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무분별한 추측과 허위 루머가 유포됨에 따라 지민과 송다은은 수년 전 교제했던 적이 있으나 현재는 열애 중이 아니라는 입장을 명확히 밝혔습니다. 마지막으로 소속사는 관련자들에게 피해를 줄 수 있는 행동을 자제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해당 기관의 공식 성명은 다음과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빅히트 뮤직입니다. 당사는 소속 아티스트 지민과 관련된 문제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지민과 관련된 다른 당사자의 사생활을 존중하여 우리는 성명을 발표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민의 사생활을 둘러싼 여러가지 추측성 보도와 허위 사실이 퍼지고 있는 상황에서 당사는 이 문제에 대한 사실을 제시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지민과 다른 당사자는 서로에게 호감을 가지고 교제하였지만 수년 전에 관계가 끝났고 현재는 교제하고 있지 않습니다. 당사자들의 사생활을 침해하는 무분별한 추측은 삼가해 주시기를 부탁드리며 당사 아티스트 및 다른 당사자에게 피해를 줄 수 있는 모든 행위를 삼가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